안녕하세요, 크크입니다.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는 참고로 올란도 두 대를 가지고 있어요. 두 대 오너입니다. 쉐보레가 참 좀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, 첫째, 지금 올란도 엘피지가 단종이 됐잖아요. 단종된 지가 한 삼 년 됐는데, 르노 삼성 같은 경우는 큐엠식스 엘피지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. 르노 삼성의 그 큐엠식스 중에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 엘피지를 타고 있어요. 올란도 엘피지가 앞에 조금 바뀌어 가지고 좀 예쁘게 해서 나왔다면, 지금 뭐가 있어요? 타호 나오죠. 이제 출시하고, 트래버스, 콜로라도, 그리고 말리부, 말리부는 좀 인기가 좀 떨어져요. 트레일블레이저 뭐 등등 해서 쉐보레가 어 이제 엘피지를 기본 옵션으로, 기본 베이스로 깔아놓고, 그 다음에 타호든 뭐 또 뭐 있죠, 그 실버라도 뭐 이브이 뭐 등등 많아요. 현대 기아차 비해서는 많지는 않지만 그 투 채널을 유지를 해서 올란도 엘피지 아니면 말리부 엘피지, 뭐 엘피지를 한두 개 정도 끼워 놓고 이제 여러 가지 수입차를 하게 되면 제네시스 한 구 퍼센트 정도 되는 제네시스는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. 쉐보레의 지금 타겟은 현대 기아가 아닙니다. 제네시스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어떤 타 채널 같은 경우에는 아시죠? 뭐 쉐보레가 수입차로 해서 지금은 뭐 꼴찌, 국산차에는 꼴찌지만 수입차는 삼 등, 사 등 그렇게 하는데, 중요한 거는 그거는 나중 문제고, 국내에서 엘피지가 없다는 게 상당히 아쉽습니다. 예. 이 영상을 보는 지엠 관계자들이나 뭐 등등 여러 가지 분들이 지금 한 삼 년 동안 엘피지 한 대가 없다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됩니다. 기아도 이제 스포티지 엘피지 나온다 그러죠. 왜 그럴까요? 엘피지가 판매량이나 메리트가 있다는 겁니다. 이 점을 간과하지 말고 쉐보레 쪽에서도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. 엘피지 올란도 만들어 봤잖아요. 예, 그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크크기였습니다.